안녕하세요. 가톨릭대학교 성빈센트병원 이비인후과 조정혜입니다. 후두는 우리 몸의 아주 중요한 기관 중에 하나입니다. 후두가 담당하는 역할은 호흡, 그리고 목소리 생성, 그리고 삼킬 때 중요한 역할을 하게 됩니다. 후두에 발생할 수 있는 질환으로는 우선 호흡과 관련된 것은 우리가 숨을 쉴 때 대부분 우리가 안 좋은 유해물질이나 바이러스 때문에 생기는 급성 후두염이나 만성 후두염이 있습니다. 그리고 목소리 발생과 관련되어 있는데 너무 힘을 줘서 불필요한 성대 근육을 사용하게 됨으로써 성대 결절 그리고 성대 용종이 있겠고, 그 다음에 악성 질환으로는 대부분 다 담배와 연관되어 있는 후두암이 있습니다. 특히 이 중에서 그 바이러스 중에 최근에 우리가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 우리 몸에 어디라도 다 생길 수 있는 그 바이러스이긴 한데 재발성이면서 약간 난치성 병변이 또한 드물지만 발생할 수가 있겠습니다. 후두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호흡, 발성, 그리고 삼킴과 관련되어 있기 때문에 이 세 가지 중에 그 하나의 증상을 느끼게 됩니다. 호흡에 문제가 있다, 숨쉬기 답답하다 그럴 경우에는 우선 이게 성대라든지 후두, 숨구멍을 막고 있지 않는지 그런 양성 질환이라든지 호흡이 곤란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우리가 갑자기 목소리가 변했다 이럴 경우에는 그 성대 진동이 그 불규칙적으로 생겨서 바뀐 음정, 그리고 쉰 목소리가 생길 수 있는 성대 결절이나 성대 용종이 있겠습니다. 우선 그 염증을 일으킬 수 있는 것은 그런 담배가 대표적인 거고, 그 외 유해 물질, 특히나 최근에는 미세먼지가 굉장히 많이 이슈화되고 있는데, 미세먼지 때문에 의해서도 급만성 후두염 질환이 우리나라에서도 점점 더 늘어나고 있는 그런 추세이고요. 우리가 노래방에서 이렇게 목소리를 과다하게 사용했거나 목소리를 갑자기 크게 사용하면서 성대에 있는 혈관들이 출혈하면서 성대 진동을 방해하게 되는 결절이나 그 용종이 생기게 됩니다. 진단은 대부분 다 우리가 그 환자 목소리를 듣고 나서 이게 지금 어디서 생겼는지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후두 내시경을 확인하는 것이 제일 첫 번째 그 방법입니다. 의사 전문의가 보통 눈으로 보는 것만으로도 이게 암인지 아니면은 양성병변인지, 그리고 후두 용종인지 결절인지 후두마비인지 이런 것은 대부분 다 우리가 후두 내시경을 통해서 진단이 가능하고, 그리고 아주 미세한 병변일 경우에는 특히나 성대의 진동을 보다 더 명확하게 보기 위해서 후두 스트로보스코피를 사용하게 됩니다. 진동을 보기 위해서 발명된 진단용 기구이긴 하지만 조금 더 후두 내시경보다 병변을 확대해서 볼 수 있는 장점이 있기 때문에 그 외 다른 후두 병변에서도 널리 사용하고 있겠습니다. 그 외에 또 우리가 치료 전하고 치료 후를 서로 잘 비교하기 위해서 후두 음성 검사를 통해서 성대 진동이라든지 그 다음에는 성대의 그 울림이라든지 그 목소리의 규칙성을 컴퓨터로 보조적으로 후두 병변을 진단을 할 수 있겠습니다.
크게 우리가 약물적인 치료, 내과적인 치료와 그 다음에는 그 수술적 치료가 있는데, 우선은 약물적인 치료로는 우리가 보통 그 위산억제제를 통해서 후두 부종을 줄이겠다는 것이 첫 번째 목적이었고, 그 다음에 두 번째는 그 점액 용해제를 통해서 그 달라붙어 있는 그 점액을 부드럽게 해서 그 점막에 있는 그 점액의 섬모 운동을 촉진시켜서 급만성 후두염을 조금 해소하겠다는 것이 대표적인 내과적인 치료이고, 경우에 따라서는 항생제 치료도 필요할 수가 있습니다. 그 외에 지금 오늘 이슈가 되고 있는 그 수술적인 치료로는 먼저 우리가 전신마취를 해서 아주 단단한 우리가 수술용 그 후두 내시경을 그 환자의 입 안을 통해서 그 삽입을 하게 되고, 그렇게 되면은 병변, 후두를 노출하게 됩니다. 우리가 직접 눈으로 보기에는 너무 작고 그리고 너무 멀리 있기 때문에 내시경이나 그 현미경을 사용하게 되는데, 병변을 확인하고 그 상태에서 수술용 가위나 그 나이프를 이용하여서 병변을 절제하는 것이 일반적인 후두 미세 수술 방법입니다. 먼저 그 KTP 레이저는 혈관에 굉장히 선택적인 레이저입니다. 보통 한 532 나노미터의 스펙트럼을 가지고 있는 그 레이저이고, 기존에 많이 사용하였던 이산화탄소에 비해서 주위 점막에 그 손상이 적은 저출력 레이저이게 됩니다. 그리고 대부분의 병변들은 다 혈관이 있기 때문에 혈관 자체만으로도 병변을 없앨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다고 하겠습니다. 반면에 우리가 기존에 많이 사용하였던 이산화탄소 레이저는 조직 손상이 조금 더 있어서 수술 후에 그런 성대 유착이라든지 성대 염증이 조금 더 오래 간다는 그런 단점이 있겠습니다. KTP 레이저는 굴곡형 섬유관에 통하여 환자의 어느 부위라도 다 도달할 수 있는 그런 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래서 기존 수술은 우리가 전신마취 하에서 환자를 누운 상태에서 강직형 수술용 내시경을 환자의 입안을 통해서 삽입한 후에 수술을 하게 됩니다. 이처럼 근데 누운 상태에서는 이런 그 혀라든지 이런 후두 자체가 아래쪽으로 떨어지기 때문에 후두 내시경을 삽입할 때가 굉장히 힘든 경우가 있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또 경추질환, 목뼈 디스크라든지 목에 방사선 치료를 받았을 경우에는 굉장히 그 강직을 유지하기 때문에 쉽게 이렇게 유연하게 굴곡이 되지 않기 때문에 후두 내시경을 삽입할 때 굉장히 어려운 경우가 있습니다. 굉장히 이렇게 시간이 더 많이 걸린다든지 어떤 경우에는 하지 못하고 포기해야 되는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또한 심장이나 폐질환이 있는 경우에는 우리가 전신마취를 하게 될 경우에 굉장히 좀 무리가 있을 수가 있습니다. 심장이나 폐 자체에 기저질환이 굉장히 심해서 전신마취를 전혀 견딜 수 없거나 심장의 폐에 그런 합병증이 거의 명확하게 보일 경우에는 오히려 그 병의 위중을 따라서 시술을 포기하는 경우가 있었는데, KTP 레이저는 국소마취를 이용해서 시술을 할 수 있다는 것이 이산화탄소 레이저에 비해서 큰 장점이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누구나 이렇게 다 합병증 없이 시술이 가능할 수가 있겠습니다.
아무래도 그 전신마취는 이게 전신마취를 유도하고 수술이 끝나고 나서 전신마취에서 회복되는 시간을 보통 한 30분에서 한 40분 정도 보게 되고, 수술 시간을 한 1, 20분 봤을 때는 1시간 이상 조금 걸린다고 봐야 되겠고, 그런 국소 마취는 보통 한 30분 내로 수술 후에도 일상생활에 전혀 문제가 없는 시술이 되겠습니다. 특별히 환자가 이렇게 준비할 건 없고요. 만일 아침에 하게 되면은 간단한 음식 섭취도 가능하고 물도 이렇게 섭취도 가능하고, 만약 기존에 먹고 있는 약이 있다면은 약도 충분히 다 복용을 한 후에 시술이 가능하겠습니다. 간혹 예전에는 저희들이 보통 이런 시술을 가장 많이 하는 질환 중에 하나가 성대 용종인데, 기존의 그런 후두 미세 수술을 받을 때는 특별히 여성일 경우에는 월경 전에 이렇게 혈관이 많이 커지기 때문에 월경 전에는 조금 피하는 것이 좋겠다. 특히나 그렇게 됐었지만은 지금은 우리가 KTP 레이저를 사용하게 됨으로써 그 혈관의 선택적이기 때문에 특별히 그런 수술 시기라든지 그런 것은 우리가 따지진 않고 시술받는 환자분들이 개인 스케줄에 따라서 날짜를 정하면 되겠습니다. 그 수술하고 나면은 일상적으로는 한 하루 이틀 정도는 우리 성대 부종 때문에 본인이 생각하는 그런 목소리가 안 나오는 경우가 간혹 있기 때문에 중요한 회의가 있다든지 그런 경우에는 그런 것을 좀 피해서 수술을 정하는 것이 좋겠고, KTP 레이저를 사용함으로써 그런 점막의 손상이 적기 때문에 그 음성 휴식이라든지 그런 절대적인 말을 하지 말라 그렇게 강요는 하지 않는 그런 추세입니다. 대표적으로 우리가 KTP 레이저를 적용을 할 수 있는 질환입니다. 이처럼 성대 용종 중에서도 굉장히 이렇게 누가 보더라도 빨갛게 보이는다는 것은 혈관이 풍부하다는 얘기거든요. 이처럼 그 KTP 레이저를 그 혈관이 풍부한 그 용종에다가 그 레이저를 조사하게 된 후에는 이 혈관 자체가 다 응고되면서 다 녹아 없어져서 2, 3주 후에는 이처럼 깨끗한 성대의 모습을 보이게 되고 정상적인 목소리를 사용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보통 후두개 낭종이라고 합니다. 이처럼 낭종이 있을 경우에는 이 자체가 바이러스나 세균에 의해서 감염이 되게 되면은 실제적인 이 크기보다도 훨씬 한 두세 배 정도 더 이렇게 팽창하게 되어 기도를 막게 되어서 굉장히 심한 그 급성 후두개염이 됩니다. 기존의 수술은 전신마취를 통해서 병변 전체를 완전히 제거하는 것이 일반적인 그 방법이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완전히 제거했을 경우에는 수술 후에 한 1, 2주 동안 환자가 통증 때문에 먹는 것이 굉장히 좀 힘들 수가 있고, 주위 조직과 유착이 있어서 삼킴 장애라든지 그 목의 이물감이 오히려 수술 후에 더 지속되는 경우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그 KTP 레이저를 사용함으로써 국소 마취하에서 이 병변 자체를 다 제거하는 것이 아니라 이 부위를 크게 절개를 하면 이 안에 들어있는 내용물이 저절로 빠지게 되고 시간이 지나면서 퇴화하게 되어 수술하지 않았던 그런 모습이 보이게 되고, 환자는 이런 통증이라든지 시간, 음식 섭취에는 전혀 문제가 없는 장점이 있게 되어서 KTP 레이저를 적용하는 것이 환자의 그 삶의 질이라든지 비용 측면에서도 우월한 방법이 아닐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이것은 인간 유두종 바이러스 6번이나 11번 때문에 발생하는 후두 유두종입니다. 이 병 자체가 바이러스 감염이기 때문에 만약 이 부위에서 시술을 하더라도 또 다른 부위에서 또 재발할 수 있고 또 이 부위에서 재발할 수 있고, 청소년기에 발생하는 후두 유두종은 사실은 1년에 한 대여섯 번 이상 수술하는 굉장히 난치성 질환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러 번 수술을 하게 됨으로써 성대 점막을 손상을 주게 되고 협착을 일으키게 되면서 그 환자의 목소리도 더 안 좋은 쪽으로 가게 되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 아래쪽이 기관지인데 기관지로 유두종이 파급이 되어서 이후에는 아주 불치병으로 이렇게 남게 되는 그런 질환일 수도 있습니다. KTP 레이저를 사용함으로써 정상 조직은 보호하고 유두종만 선택적으로 제거할 수 있는 그런 장점이 있겠습니다. 그 성대의 이런 병적인 혈관들은 이런 꽈리 모양을 하게 되고, 이 꽈리 모양은 이렇게 그 성대 방향보다는 이렇게 수직 방향으로 놓이게 되는데, 이와 같은 병변은 음성을 과도하게 사용한다든지 지속적으로 오랫동안 사용하게 된다 그러면은 이 혈관 자체가 파열됨으로 인해서 그 후에 이렇게 성대 용종이라든지 점막의 진동을 방해하는 그런 안 좋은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목소리가 주기적으로 이렇게 변하는 불편감을 있습니다. 기존의 수술 같은 경우에는 사실은 이런 혈관을 제거할 수 있는 방법은 없었고, KTP 레이저를 사용하실 경우에는 혈관에만 선택적으로 작용할 수 있기 때문에 점막 아래에 있는 혈관들을 응고 그 다음에 용해시켜서 치료가 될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게 성대 구증이라고 있습니다. 성대 점막 자체는 그런 유연하면서도 통통한 그런 면이 있어야 되는데, 성대 위축이거나 이런 성대 점막의 염증으로 인해서 이렇게 이마의 주름살처럼 홈이 파이게 됩니다. 이게 홈이 파이게 되면은 정상적인 그 성대 진동이 없기 때문에 목소리가 더 약하면서 쉰소리가 더 나게 됩니다. 사실은 지금 노인화가 급속도로 진행되기 때문에 65세 이상 노인분들에서 목소리가 불편하다고 해서 외래로 내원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것 같습니다. 예전만 하더라도 성대 필러를 주입해서 위축을 조금 방지한다든지, 아니면은 이게 홈을 아예 그냥 절제를 해버리고 성대 점막을 조금 더 좋게 하려고 노력이 있었지만은 그렇게 효과가 있지 않다는 것이 증명이 되었습니다. 구증 자체가 성대 점막하고 그 아래측에 있는 그 성대 인대라든지 근육과 붙어버리는 건데, 이 부위에 KTP 레이저를 조사하게 되면은 사이에 유착이 떼지면서 콜라겐 합성을 유도하면서 유착된 부위를 분리시켜서 정상적인 성대 점막 진동을 회복하는 것에 조금 더 도움을 줄 수가 있다고 하겠습니다. 이산화탄소 레이저에 비해서 저출력, 열이 굉장히 좀 적다라고 되어 있긴 하지만 기본적으로는 레이저는 열이 발생하기 때문에 정상 조직에 열이 가함으로 인하여 손상을 줄 수가 있겠습니다. 특히나 우리가 국소 마취를 할 경우에는 어느 정도 성대가 좀 움직이고 그 시술 받는 환자분들이 협조가 안 될 경우에는 정확하게 그 부위에 그 레이저가 조사되는 것이 아니라 그 옆에 있는 정상 조직을 태운다든지 아니면 정상 조직을 부종을 일으켜서 일시적인 목소리 변화를 겪게 될 수가 있겠고, 그리고 국소 마취로 KTP 레이저를 사용할 경우에는 병변이 아주 크다든지 유두종이 한두 개가 아니라 여러 개 여기저기 있을 경우에는 레이저가 들어가는 시간하고 출력이 굉장히 많이 필요하겠고, 이럴 경우는 전신 마취가 오히려 더 유용하겠습니다. 치료 후에 보통 우리가 KTP 레이저를 사용했을 경우에는 기존의 시술보다는 점막 손상이 조금 적다고 하겠습니다. 그리고 또 수술 부위에 그런 점막 재생이라든지 성대 점막의 진동 회복이 기능적으로 조금 더 빨리 돌아오는 경향이 있겠습니다. 기존의 시술을 받았을 경우에는 성대 점막이 나을 때까지는 그 목소리 사용을 하지 말라, 한 2달 동안은 노래는 부르지 말고 말씀하는 것도 1, 2주까지는 거의 사용하지 말고 한 2주가 지나고 나서부터는 조금씩 목소리 사용을 늘리라, 이렇게 지도를 하게 되는데, 이런 KTP 레이저를 사용함으로 인해서 이런 시술을 받은 후에 지나치게 오랫동안 목소리를 사용한다든지 강한 고함을 지른다든지 그 정도는 자제하고 일상적인 그런 대화는 가능하겠습니다. 무엇보다도 이렇게 수술 후에는 목 자체가 굉장히 건조감을 많이 느끼게 되는데, 상처 치유 과정에서도 하루에 물 두세 잔을 마셨다 그러면은 한 10잔까지 충분한 수분 섭취를 하여서 후두 자체의 그 습도를 최대한 올리는 게 좋겠고, 습관적으로 하는 목소리를 가다듬기 위해서 <clears throat> 그러는 이런 게 오히려 더 성대의 외상이기 때문에 이와 같은 행동을 좀 자제하게 됩니다. 술과 담배는 당연히 시술 후에는 하지 않도록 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는 유해물질인 담배를 금연하는 것이 제일 좋겠고, 우리가 술 같은 경우에도 우리가 위산 역류를 일으킬 수 있기 때문에 과도한 음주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일상적으로 헛기침이라든지 이런 게 있다 그런 경우에는 스스로 자제하는 노력이 필요하겠고, 오랫동안 얘기를 할 경우에는 중간에 한 10분 정도로 쉰다든지 아니면 중간에 물을 마셔가지고 이렇게 말라있는 성대에다가 수분을 이렇게 보충함으로 해서 조금 더 유연하게 할 수 있도록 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오늘 직업상 오랫동안 말씀을 해야 되는 직업을 가지고 있는 분이라면은 지속적으로 이렇게 음성의 변화가 있기 때문에 본인 성대를 한 번씩 검사를 하는 것도 필요하겠습니다. 예전에는 우리가 후두는 굉장히 접근하기도 힘들고 굉장히 미세하게 굉장히 작은 병변이라서 오히려 그냥 손을 대는 것이 병만 더 키운다, 그런 아주 이렇게 안 좋은 낭설이 있었는데, 지금은 후두에 대한 의료기술이 굉장히 많이 발달하게 됨으로써 예전에서 보였던 그 난치라든지 불치병도 어떤 경우에는 쉽게 치료하거나 치료는 어렵지만은 어느 정도까지 목소리 회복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포기하지 마시고 전문의와 상담하여 정확하게 진단하고 시술이라든지 치료를 받는 것이 좋겠습니다.